오늘 함께 나눌 말씀 시편 121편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나이가 어리면 어린 대로 또 나이가 많으면 많은 대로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인생의 무게가 나를 짓누르는 그런 때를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늘 도움의 손길을 찾게 되죠. 정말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면 그래도 좀 가벼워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 누군가를 찾는데 아, 이 사람한테 말하면 이럴 것 같아. 안 되겠어. 저 사람한테 마음을 털어놔도 이럴 것 같아. 누군가한테 말하고 나를 위해 정말 진심으로 기도하지 않을 것 같아. 이 사람은 이래서 저 사람은 저래서 못 털어놓다 보면 왜 내 주변에 이럴 때 내 마음을 내려놓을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을까? 절망이 되기도 하고 외로움을 느끼게 되기도 해요. 그때 우리는 마지막으로 누구를 찾게 될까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찾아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찾아요. 오늘 121편을 쓴 시인도 그런 마음, 삶의 무게가 나를 짓누르고 내 인생의 어떤 고난이 나를 짓누르는 그런 무게를 느끼는 그런 절망과 낙심의 마음을 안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제사 드리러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시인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렇게 탄식하고 있다 그럴까? 이 얘기는 이 시인도 이 사람에게도 얘기해보기도 하고 저 사람에게 얘기해보기도 하고 때로는 얘기할 수도 있는 사람이 없어서 낙심하기도 하고 이런 모든 마음을 경험했던 거죠. 그러면서 눈을 들어 산을 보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기서 말하는 산은 하나님의 시은소, 하나님의 처소가 있는 산, 시온산을 의미하기도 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가면서 넘어야 할 산들을 의미하기도 하고 나의 인생의 고난의 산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산을 의미하는데 어쨌든 내 인생에 닥친 고난이 어떤 고난이 됐든 지금 이 시인에게 자신의 주변에는 자신의 고난의 산을 해결해줄, 도와줄, 넘어가게 해줄 만한 인생은, 사람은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2절에서 그는 자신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 그 답을 찾았다고 선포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그분만이 나의 도움이시다. 여기서 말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라는 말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이방신과 대조시키는 말이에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이방신은 냄새도 못 맡고 공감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그분은 우리와 공감하시고 우리가 아픈 것을 이미 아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이미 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걸 대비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 중에는, 그리고 우리 인생이 만든 그 어떤 잡신들 중에는 우리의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없지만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만은 나의 완전한 도움이 되실 분이시다. 그분만이 나의 도움이심을 내가 잊고 있었구나. 그분만이 나에게 완전한 도움이십니다. 그렇게 선포하면서 3절 4절에 보면 그분은 나를 어떻게 도우시는 분이냐면 아니하시고 아니하시며 아니하시는 분이다. 부정문을 통해서 그분이 나에게 절대적으로 도움이 되실 만한, 그분만이 나에게 절대적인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어요.
나의 발을 실족지 아니하게 하시며 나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나를 지키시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확신에 찬 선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또는 실패하지도 않고 실수하지도 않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일컬어서 우리가 찬양할 때 뭐라고 찬양했냐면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시종일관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그분의 신실하심은 나를 계속해서 따라왔다. 그 신실하신 주님은, 그 선하신 주님은, 그 주님의 선하심이 나를 계속해서 따라온대. 그게 신실하심이잖아요. 그 신실하심을 우리가 익숙한 단어로 또 항상 함께 하신다고 표현했던 거예요. 다 같은 표현이에요. 신실하심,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 같은 뜻이에요. 그분의 선하심이 계속해서 나와 함께 계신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그 선하심으로 우리에게 일하신다는 뜻이에요. 그 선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 선하심으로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신실하시다. 그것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발이 넘어져 실족지도 않게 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온전한 도움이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5, 6절에 보니까 그분은 나에게 어떻게 도움이 되시느냐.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 주신다. 그늘. 여기서 말하는 그늘은 이스라엘 중동 지역에 가면 태양이 이 모자나 이렇게 뭘로 머리를 가리지 않고 거기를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탈모가 온대요.
그럴 만큼 뜨거운 햇볕이에요. 그런 햇볕이 쨍쨍 찌는 하루 종일 만약에 그늘을 만나면 우리는 생명을, 구원자를 만난 것과 같이 그늘로 가면 그 햇볕이 가리워지고 나면 시원해요. 그냥 우리의 여름의 그늘을 만나면 햇볕을 가려주긴 하지만 뭐라 그래, 습함은 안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덥긴 덥지만 햇볕은 가려서 좀 덜 더울 뿐이야. 근데 중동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햇볕이 가리워지는 동시에 가서 한 몇 5분만 지나면 서늘해져요. 그러면 그 햇볕을 가리는 그늘이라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품는 날개와 같은 거예요. 자, 날개로 우리를 이렇게 덮으면 그늘이 져요, 안 져요? 그늘이 져요. 그래서 우리를 상하지 않게 하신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날개를 펴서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주시고 또는 보호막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낮에 해로부터 그늘이 돼서 지켜주시는데 밤의 달은 뭐겠어요? 아까 낮에도 그늘로 가면 시원해진다고 그랬어요. 밤이 되면 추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하나님이 낮에는 뭘로 인도하셨어요? 왜 구름 기둥을 세우셨을까? 그 햇볕으로부터 그 이스라엘에 내리쬐는 햇볕은 살상 도구와 같아요. 그 정도로 뜨거운 햇볕이에요. 사람이 죽을 수 있어요. 외할머니 쓰러졌었다고 그랬잖아. 그지? 성지순례 가셨을 때. 건강하신 외할머니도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그만큼 뜨거워요. 그래서 구름 기둥으로 구름으로 덮어주신 거예요. 그 햇볕으로부터 지켜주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출애굽했을 때 아기들이랑 노인네들은 뭐 며칠 못 가서 다 죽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신 거예요. 그늘이 되어주신 거예요. 밤에는. 불기둥은 앞을 인도하는 역할만 한 게 아니라 그들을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인생에서 만나는 때로는 뜨거운 것 같은, 타 죽을 것 같은 고난도 또는 서늘해서 얼어 죽을 것 같은 고난도 다 주님이 지켜주신다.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7절 결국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에게 그늘이 되시고 낮의 해와 밤의 달로부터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나를 지켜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내 영혼까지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몸도 지키시고 보호하시지만 나의 영혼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몸이 아파서 넉다운이 되면 영이 같이 다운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영이 다운되지 않으면 몸이 아파도 다운되지 않을 수 있어요. 영으로 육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상황이 생겨도 내 영이 다운되지 않으면, 내 영이 주님을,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완전한 도움이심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육이 그 영의 힘을 따라오게 돼요. 그래서 자포자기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아요. 때로 낙심이 찾아올지라도 금방 물리쳐요. 그래서 우리의 영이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이 살아있어요. 우리의 영이 실족하지 않아야 돼요. 무엇으로 말미암아서든 우리의 영은 실족하지 말아야 돼요. 누군가가 나를 괴롭혀도, 내게 억울한 일이 발생을 해도, 내게 감당치 못할 예기치 않은 상황이 발생을 해도 내 영혼을 지키기에 우리의 힘을 쏟아야 돼요. 그러면 넘어가게 돼요. 내 영혼을 지키기 위해 힘쓰는 건 무슨 방법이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게 내 영혼을 지키기 위해 힘쓰는 거지? 뭐라고 기도해야지? 그럴 때? 내게 예기치 않은 고난이 닥치고 예기치 않은 문제가 발생하고 이랬을 때 기도로 영혼을 지켜. 어떻게 뭐라고 기도를 해야 할까? 그럴 때. 응?
주님의 크신 이름을 선포합니다.
주님의 크신 이름을 선포하는 거야. 이 시인처럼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 모든 환난에서 나를 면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이름은 구원의 이름이십니다. 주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의 생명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닥친 이 문제, 이 환난, 이 고난을 넘어가게 하시고 능히 이기게 하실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만을 바라보오니 낙심하는 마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도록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이게 내 영혼을 지키는 기도예요.
우리의 인생에 매 순간 낙심의 상황은 생겨요. 그렇잖아요? 매 순간 감정이 상하는 상황도 생겨요. 그때마다 감정을 따라가면 영이 힘을 잃는 거예요. 영이 실족하는 거예요. 감정을 따라가지 않기 위해서 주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 속에서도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치료자이십니다. 선포하는 때 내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야 내 감정을 따라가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으로 충만한 감사의 감정이 생기지. 부정적인 감정 대신에. 그 감정으로 주님을 바라보니까 더 찬양하게 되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지. 자, 8절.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실 것이다. 출입이 뭐예요? 들어오고 나가는 것. 우리 인생의 모든 여정을, 우리 인생의 모든 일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분이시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인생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인생에 만나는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어떤 아픔과 슬픔도 문제도 주님이 보실 때 주님은 능히 그것을 이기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것으로부터 모든 문제와 상황으로부터 주님은 우리를 완전하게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지금 결론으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지키시리로다, 지키시리로다 반복하잖아요. 확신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분만이 나의 도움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만이 나를 지키시는 완전하신 분이시다. 이것을 확신에 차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지키시되 100% 완전하게 지키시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가 들어올 때도 나갈 때도 앉을 때도 걸어갈 때도 내게 죽음의 상황이 위기의 상황을 만날 때도 내 인생이 가장 외롭다고 느껴질 그런 순간에도 그 하나님만이 내게 도움이 되시고 위로가 되시고 의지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7절, 8절에서 결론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만이 우리에게 완전한 그리고 유일한 도움이시요, 그분만이 우리를 완전하게 유일하게 지키실 능력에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인처럼 때로 외로울 때, 때로 문제가 생겼을 때, 내 인생에 고난이 닥쳤을 때, 그때 다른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도 완전한 건 없어요. 잠시 위로를 받을 수는 있어요, 사람에게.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오직 누구다? 하나님이시다는 얘기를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찬양도 있잖아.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우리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결국은 사람에게선 잠시의 위로, 그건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도움, 영원한 평안, 감사, 이 완전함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가 그분을 그런 하나님으로 의지할 때 그분은 우리를 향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눈동자처럼 우리를 살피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 그것이 물질이 됐든 그것이 위로가 됐든 그것이 치료가 됐든 주님이 행하신다는 것. 그것을 믿으라는 얘기예요. 그분만이 여러분의 출입을 지키시며 결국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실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세상에 그 어떤 것을 바라보아도 돈이 아무리 많은 사람을 의지한다 해도 그 사람이 나를 도와준다 해도 그 사람은 나의 생명을 관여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 하나님 앞에 내게 생긴 문제들이 무슨 대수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신뢰하여 간구할 때마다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그 간구를 들으셔서 위로가 필요한 자에겐 위로하시고 공급이 필요한 자에겐 공급하시고 치료가 필요한 자에겐 치료해 주시는 유일하신 우리의 참 하나님, 그분만을 신뢰하는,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도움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